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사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수 목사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나눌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에 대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롭고 안전하고 행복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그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에 대해 분명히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이 설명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령님이 없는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자는 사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면 거할수록 더욱 하나님 나라의 실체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성령님이 없는 하나님 나라, 그것을 마치 비유로 표현하자면 배우자가 없는 결혼 생활과 같습니다. 배우자가 없는 결혼이란 그 자체가 오류입니다. 마찬가지로 성삼위 중 한 분이신 성령 하나님을 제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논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추구해야 되고 사모해야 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하나님 안에 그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실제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께서 모든 주권을 가지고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께 우리의 삶의 주권을 드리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됩니다. 말씀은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내면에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릴 수 없는 상황이 있다면 그때야말로 성령님께 나아가야 될 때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떤 나라에서 살아가고자 하십니까? 세속 권세가 나를 지배하는 나라입니까? 내 자신이 나를 지배하는 나라입니까? 욕망과 죄와 모든 악한 것들이 지배하는 나라입니까? 그런 나라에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없습니다. 그 무엇보다 성령님께서 나를 다스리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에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때 우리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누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의 몸을 찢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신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 그리고 오늘도 연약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간구하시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자 원하시는 그 성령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을 심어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귀한 사모함과 열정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비결이 성령의 충만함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오늘 하루 되게 하시고 다른 무엇도 우리를 지배하게 두지 않고 오직 성령님만 저희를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주권을 내어드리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많은 기도 제목들 올려드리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이 우리의 생각보다 더 온전하고 완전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그 온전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즐겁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